아, 요즘 갈수록 수명이 길어지면서 이른바 웰-다잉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정확히 일 년 전 오늘 연명의료결정법, 이런, 이른바 존엄사법이 국회를 통과했는데, 어, 그동안 연명치료를 받지 않겠다고 결정한 환자가 삼만 명을 넘었고, 어, 사전 의향서를 쓴 사람까지 합치면 십일만 명이 서명을 했다고 합니다. 죽음에 대한 우리 사회의 인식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할 겁니다. 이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올해 쉰네 살인 김은주 씨. 이 년 전 자신보다 젊은 가족을 떠나보낸 뒤 죽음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모든 치료를 받았지만 고통스럽게 세상을 떠난 것을 지켜보며 자신은 연명의료를 하지 않겠다고 결심한 겁니다.
젊은 사람도 언제고 죽는다는 걸 사실은 그때 알게 됐어요. 준비라는 게 미리미리 내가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구나.
고통 속의 삶을 연장하기보다 연명의료를 중단한 환자는 삼만 오천 명. 존엄사법을 시행한 이후 지난 일 년 동안 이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한 사람은 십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
삶의 마무리 단계에서 사람들의 자기 결정권 행사의 이 문화가 널리 퍼지게 된 것이 아마 드러나지 않은 우리의 소득이라고 생각합니다.
치료를 중단할 때 가족 전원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복잡한 행정 절차는 다음 달 간소화됩니다. 다만 윤리위원회가 설치된 대형 병원에서만 존엄사법을 이행할 수 있는 현실 등은 고쳐가야 할 부분입니다.
환자분이 어디에서 임종하실지라도 본인이 불필요한 고통을 받는 걸 원하지 않을 때는 안 하게끔 해드려야 됩니다.
병원에서 불치병 환자로 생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가족이자 친구로서 품위 있게 마무리하는 것으로 죽음을 대하는 인식이 변하고 있습니다. TV조선 이유진입니다.